이번 시간에는 경남제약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이 경남제약이 뭐 하는 회사냐? 2001년 11월 6일에 이제 코스닥으로 상장된 제약회사로 의약품 그리고 원료의약품의 제조 및 도소매업과 건강기능식품 제조 그리고 판매업을 주요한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곳이고, 오늘 차트를 보시면 상한가 딱 30% 알맞게 딱 찍어준 그런 차트예요. 이따가 차트에 대해서 좀 제대로 알아보기로 하고, 오늘 특징주로 뽑힌 종목인데 뉴스 보시면 현재 호흡기 질환인 이제 마이코플라즈마 새로 뜬 폐렴 중 하나죠. 중국에서 급격하게 확산이 되고 이게 전 세계적으로 좀 발병률이 높아지면서 경각심이 고조되는 가운데 항생제 아미카신에 대한 연구 결과가 영향을 끼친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어요. 이번 급등의 이유는 이 아미카신 제조, 이게 급등의 원인으로, 즉 주요 재료로 뽑힌다라고 보실 수 있고, 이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이 대체 무엇이냐? 제4급 법정 감염병이에요. 이 마이코플라즈마 폐렴균에 감염된 사람의 침이 다른 사람의 호흡기를 통해 튀는 경우에 쉽게 감염이 되고, 몸속에 들어온 이 균은 2에서 3주의 잠복기를 갖고 있다가 국내에서도 3년에서 4년에 한 번씩 튀어오르는데, 최근 중국 어린이들을 중심으로 해당 질환이 확산되고 있고 병상이 부족하다는 소식까지 전해지고 있는데, 이 밖에 미국에서도 어린이들을 중심으로 해당 질환 발병이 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요. 점점 이 경각심이 좀 뚜렷해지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이게 확산 우려가 생기면서 국내에서도 경각심이 높아지고 있어요. 지난 4일 대한아동병원협회는 긴급 성명을 통해서 중국에서 확산하며 인도 그리고 대만 등 인접 국가를 긴장하게 만들고 있는 마이코플라즈마 감염병에 대해 이 보건당국이 너무 안일하게 대처하고 있다면서 사전 예방을 위해 정부 차원 사전 대책 마련을 요구한다 라고 말한 바가 있어요. 즉, 그러니까 지금 이 마이코플라즈마가 이제 코로나 이후에 또 생긴 이제 폐렴이니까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이 무서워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빠르게 대책을 세워야 된다 라고 하는 현재 추이고, 프랑스 임상연구 인프라 네트워크 소속 스테판 어만 교수 등 연구진에 따르면 아미카신이 인공호흡기 관련 폐렴의 발생에 있어서 예방적 사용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해요. 사실 재무 추이를 봐도, 오늘 재무 추이를 봐도 중소기업의 제약주면 바이러스 확산이 심하게 터진다든지 아니면 솔직히 탈모 치료제를 개발하지 않는 한 그렇게 좋은 실적을 내기는 어렵다고 볼 수 있는 테마인데, 사실 이 자료를 보시다시피 경남제약의 재무 안정성은 별 2개로 그닥 좋은 편도 아니고 이 부채 비율이 50%가 넘어갔어요. 넘어갔는데 부채 비율이 쉽게 말해서 남한테 기대는 값을 퍼센트로 표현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타인한테 빌린 돈을 이렇게 퍼센트로 표현한 건데 이게 이제 54%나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좀 이게 회사 자체가 빌린 돈, 남한테 기댄 값이 이 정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위태위태하다는 뜻으로 볼 수도 있고, 이게 최근 한 달 주가 흐름을 봐도 좀 하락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제약주들이 대체적으로 상승한 것을 보면 확실히 코로나 때 이후로 이 공포심을 다시금 유발할까, 이 바이러스인 마이코플라즈마에 대한 경각심이 굉장히 심한가 봐요. 근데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코로나가 한 3년 정도 되게 큰 이슈를 낳았죠. 뭐 1차부터 시작해서 2차, 3차 점진적으로 계속해서 유행을 해주면서 사람들이 꽤나 고생을 했죠. 지금 보시다시피 차트를 좀 한번 보시면 꾸준하게 하락세에 있다가 이때도 아마 코로나 때겠죠. 코로나 때로 이제 이후로 계속해서 하락세에 있다가 지금 눌림목 조정 이후에 한번 떴다가 다시 한번 눌림목을 보여주다가 오늘 상한가를 찍었는데, 이게 사실 좋은 이유가 뭐냐면 이때 매물대 보이시죠? 이게 만약에 우리가 1차라고 가정을 할게요. 1차면 지금 그 1차의 수치는 뚫었어요. 보시면 1차는 이미 뚫었어요. 1차도 안전하게 뚫었고 2차적으로 여기가 있고 3차적으로 여기가 있으며 4차적까지 보면 여기까지 있고, 그 이상으로 사실 볼 필요가 없는 게 이렇게 거래량이 터트리면서 이때 매물이 엄청나게 증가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 지금 물려 있잖아요. 이거 손절 쳤으면 쳤지 계속 물려 있을 거죠. 지금 단기적인 차익 실현, 본전 심리로 인해서 아직까지는 사람들이 팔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계속 여기서 수집을 한 상태로 지금 계속 물량이 남아 있을 텐데, 사실 이때도 보시면 이때 좀 많아요. 이때 물량이 정말 많고, 그러면 결국엔 오늘 재료가 정말 크게 퍼졌죠. 재료가 정말 크게 퍼졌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좀 낮아요. 낮다는 이유는 결국에는 주가의 움직임, 이 흐름을 좀 쉽게 바꿀 수 있다라는 뜻인데, 지금 현재 좀 가까이 보시면 이때 매물대 보이시죠? 단기적 8월부터 봤을 때는 아래는 사실 아무것도 없어요. 이때 산 사람이 거의 없다는 말이죠. 이때 좀 여기서 샀다가 점차 올라가는가 싶어서 여기서도 좀 많이들 사고, 그리고 좀 올라가가지고 여기서 또 뭐 사고 팔고 하고 위에서 또 많이 사가지고 찍다가 여기서 결국 털리고 쭉 내려갔죠. 내려갔고 여기서 또 이제 사람들이 많이 샀어요. 이쪽 여기서 샀는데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 차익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갔죠. 그럼 사람들 여기서 또 팔 텐데, 그 말은 즉슨 여기서 한 번 더 단기적 혹은 조금 장기적으로 조정이 있을 거란 뜻이에요. 이미 이때 거래량이 한번 터졌으니까 다시 한번 살짝 잠잠한 흐름을 보여주다가, 어차피 이게 폐렴, 이 바이러스 자체가 절대 이게 단기적이 될 수가 없어요. 우리 코로나, 뭐 우한 폐렴 막 그러다가 결국엔 코로나라는 이름 달면서 이제 한국에서도 유명해졌고 여러분들 코 많이 쑤시고 했는데, 이때도 오늘 이번에도 그럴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즉 재료를 터트리고 다시 한번 잠잠해졌을 때 또 물량을 수집하고 또 거기서 또 터트리는 그런 흐름을 보여줄 수 있고, 사실 여기 보이는 이 2차 매물대 여기가 뚫린다면 상승세는 좀 더 쉽게 보여줄 것으로 보이고, 뭐 마무리로 여기 3차까지만 뚫어줘도 이때 사신 분들, 여기 계신 분들 여기서 이미 다 본전 심리 갖고 팔겠죠. 그럼 또 여기서 맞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뭐가 있어요? 지지가 있죠. 지지가 있는데, 그러면 그게 무슨 뜻이냐? 아직 이 주식을 사지 않은 분들은 여기 왔다 그러면 여기서 이거 하시면 되죠. 수량 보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도 매집을 조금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여력에 맞게 매집을 하시면 단기적인 수익을 또 낼 수 있겠죠. 뭐 사실 여기 3차까지 뚫리고 4차까지 뚫린다면 여기에 지지는 정말 절대적일 것이고, 이때 매물이 좀 많이 쌓이겠죠. 그러면 여기에 또 지지받고 또 이때까지, 사실 여기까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여기가 뚫린다, 그리고 만약 여기까지도 좀 안전하게 뚫어준다, 이때까지도 좀 안전하게 이 라인을 뚫어준다 하면은 지금 여기 매물대 없는 거 보이시죠? 그게 무슨 말이냐? 여기 얼마야? 한 5,500원까지는 쉽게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근데 또 여기 사람들이 있잖아. 여기서 또 팔겠죠. 그럼 또 눌림목이 보이고, 그 다음에 또 다시 반등을 해주겠죠. 그 수치가 여기를 뚫고 여기도 뚫고 이 고점까지 가주면 좋겠지만, 이게 사람들이 정말 본전 심리라는 게 진짜 커요. 이 본전 심리로 인해서, 그러니까 이게 차트가 왜 자꾸 연속적이냐면, 올라 그러면 여기서 이익 실현 또는 본전, 사실 손절을 하려는 사람보다 이 두 개를 하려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또 한번 단기적으로 하락을 해줍니다. 그럼 여기서 또 사겠죠. 사람들이 막 사면 또 오르겠죠. 그럼 또 여기서 산 사람들이 또 여기서 팔아요. 이게 장기적으로 보는 사람이 사실 제약주에는 많이 없어요. 제약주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막 탈모 치료제를 개발했다던가 아니면 바이러스가 심하게 확산이 돼서 그거에 맞는 예방약 같은 거를 만들었을 때 잠깐 번쩍 뛰지, 그 외에는 사실 담글 필요가 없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 말은 단기적인 눌림 조정, 반등, 눌림 조정 반등, 눌림 조정 반등. 이때 매수하고 여기서 팔고, 매수하고 팔고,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팔고, 또 내려왔을 때 여기서 매수해서 팔고, 그러니까 이거를 꾸준히 반복을 해야 돼요. 그 타이밍이 지금이란 뜻이죠. 지금 정말 좋은 재료가 떴잖아요. 바이러스.
폐렴이라는 정말 좋은 재료가 떴고, 사실 우리나라를 위해서라면 다시는 이 바이러스가 한국으로 넘어오면 안 되겠지만 이미 우려는 이미 시작이 됐고, 혹여나 넘어온다면 또 우리는 또 마스크를 써주면서 여기 주가는 또 올라가면서 덩달아서 키트 파는 곳, 뭐 마스크 파는 회사 등등 정말 주가가 같이 커플링으로 펌핑을 해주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얘 담고 얘 담고 얘 담으면 이 전염병이 좀 안정화가 될 때까지는 여러분의 지갑은 정말 숭숭 올라갈 거란 뜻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될 게, 꼭 이런 파동에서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손절 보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손절 보고 이러시는 분이 많아요. 뭐 5% 손절을 하면 나는 나중에 6%는 먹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5% 손절하고 또 5% 손절하고 또 5% 손절하고 어쩌다가 10% 먹으면 결국에는 5%인데 마이너스 5%인데 여기서 또 좋아해가지고 또 매수하다가 또 이게 반복이 돼요, 이게. 그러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 여기 아래 번호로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상황에 맞는 대응법, 알맞는 투자 방향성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주 동안 무료로 뉴스나 뭐 시황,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네, 오늘 이렇게 경남제약 좀 알아봤는데, 저점에서의 반등은 결국 한 번도 아니다. 여러 번의 파동을 그리고 결국에 상승을 또 보여주고 또 한 번의 큰 폭하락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차트예요. 사실 여기까지 몇 프로가 하락한 건데 당연히 상승을 또 보여주겠죠. 왜냐하면 이거 소화해야 되니까요. 이때 좀 많이 터트려줬는데 아직 이걸로는 부족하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저점에서 사서 여기서 팔고 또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이런 투자를 하고 싶으시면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